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성령을 속이다라는 제목으로 초대교회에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하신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분명한 성취였습니다. 드디어 약속하신 대로 성령께서 주의 백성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동안 구약에서의 성령의 역사는 특별한 선지자나 사사를 통해서만 임하셨던 성령의 역사가 예언의 말씀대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임하셔서 더 이상 특별한 선지자의 예언적 말씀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사 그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주셨고, 이렇게 교회를 이룬 성도들은 함께 모여 사도의 가르침을 받으며 기도하고 또 흩어지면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거룩한 제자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에게 일어나고 있던 성령의 역사는 그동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영적 체험이었고 삶의 변화의 연속이었습니다. 성령의 주도하심은 단지 사도들의 사역에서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도 함께하고 있었기에 성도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던 변화는 그동안 한 번도 유대 사회에서는 없었던 아주 새로운 형태의 섬김과 거룩한 공동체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로 35절에 보면 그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이렇듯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자신들의 모든 소유를 팔아 교회를 섬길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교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던 변화에 대해서 주의하여 볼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믿음이 대단하였다라는 것이 초점이 아니라 성령께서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러한 변화가 일어나게 하셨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역사에 우리는 초점을 맞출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헌금을 속인 일로 인하여 사도와 성도들 앞에서 죽는 일이 발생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초대교회가 새롭게 시작함에 있어서 초기에 발생했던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소유를 팔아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교회에 헌금을 하였는데 그 바친 헌금 때문에 죽게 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자신의 소유를 팔아 헌금을 바친 것이 무엇이 문제가 되는 것이지만 오늘의 본문의 핵심은 그러한 헌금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자기 소유를 팔아 그 일부를 감추고 속인 일에 대하여서 먼저 베드로 앞에 나왔던 남편 아나니아에게는 어찌하여 성령을 속였느냐고 책망을 하였고, 뒤이어 이어서 온 부인 삽비라에게는 어찌하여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느냐고 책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을 훼손한 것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죽은 이유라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왜 헌금을 감추었고 왜 헌금을 떼먹었느냐고 책망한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물었더라면 베드로가 부부의 정직하지 못한 그 도덕성을 문제 삼은 것이었겠지만, 베드로는 저들의 도덕성을 문제 삼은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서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의 영을 속였다는 것으로 저들의 하나님 앞에서의 그 거룩성을 문제 삼은 것이었습니다. 헌금은 차라리 하나도 바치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도 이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안 드릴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들이 죽은 것도 베드로가 죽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단지 저들의 영적 문제를 정확하게 보았기에 책망을 한 것이었지만 이 일에 대하여 성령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모든 사도와 성도들이 보고 있던 현장에서 그대로 죽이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강력하고 또 충격적으로 모든 성도들 앞에서 그 부부를 그렇게 죽이셔야만 했을까요? 이 일은 분명 온 교회와 소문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두려움이 되었을 정도로 너무도 충격적인 일이었고 교회 부흥에 찬물을 끼얹는 듯한 일이었습니다. 누가 이러한 역사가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다는 일들을 들으면서 교회에 오려고 하겠어요? 이건 아주 두려운 일입니다. 아주 부정적인 사건이었어요. 얼핏 보면 그렇습니다. 야야, 교회 안에서 사람이 죽었대. 하나님 앞에서 헌신했는데 하나님이 저들을 죽였대. 한 명도 아니고 그 부부가 즉사하는 것을 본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친히 그 일들을 이루셨거든요. 왜 성령을 속였느냐고 아나니아에게 말하는 베드로의 책망은 왜 성령을 받지도 않았으면서 마치 성령을 받아서 이렇게 헌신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속이고 있느냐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것은 마치 이렇게 설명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방언과 다양한 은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언을 한다고 해서 성령을 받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주위의 성도들이 모두 성령을 받아서 방언을 하고 있는데 자신만 못하고 있으니 자신도 성령을 받았다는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방언을 받은 척하면서 스스로 방언받은 흉내를 내고 있다면 이것은 사람들만 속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자기 소유를 팔아서 교회에다 바치고 그걸로 함께 나누면서 가난한 자가 하나도 없게 합니다. 그 출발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 은혜를 받고 저희가 기도할 때 성령이 모두 다 충만하였을 때 한마음 한뜻이 된 성령의 사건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자기만 안 받으면 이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자기도 받은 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 부부의 경우에는 단순히 남들도 다 받고 있는 성령을 자신들도 받았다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한 정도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 앞서 보면 한 가지 내용이 나오거든요. 레위족 사람이었던 바나바가 자기 밭을 팔아가지고 교회에다 갖다 두어서 이것이 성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들이 있는 다음 그 바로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얘기예요. 그러면 그 앞에 있었던 내용들과 연결해서 본다면 아나니아 삽비라가 왜 이렇게 소유를 팔아서 그렇게 모든 사람 앞에서 헌신을 하는 행동을 했는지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서 자기의 밭을 팔아서 헌금한 바나바처럼 교회 내에서 자신들도 바나바와 같은 헌신을 함으로 동일한 존경을 받고 싶었기에 주위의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하였지만 속으로는 너무 아깝고 다 감당할 수 없었기에 그 값의 일부를 감추었던 것입니다. 저들은 단지 명분만을 쌓고 실리는 챙기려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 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헌신했다라는 것을 어필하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그것은 성령께서 주신 마음으로 또 헌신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것이 아까웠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드린 것처럼 하면서 사람들이 그 값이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냥 내가 이렇게 했다 그러면 헌신한 자체가 귀한 것이죠. 야, 참 귀하구나. 저 부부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귀하게 자기 소유를 팔아서 헌신하였네. 또 칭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값은 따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명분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실리는 챙기려고 했는데 이것을 성령의 사람 베드로는 잘 알고 네가 하나님을 속였다라고 책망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뒤이어 베드로 앞에 나온 삽비라에게 어찌하여 그 남편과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느냐라고 했던 것은 하나님이 너희 앞에 계셔서 다 보고 계신데 어떻게 너희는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하느냐는 책망이었습니다. 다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이러한 너의 모습을 모른 척 하실 것 같으냐고 강하게 책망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시험하느냐? 저들은요, 사람들의 눈을 속이면 단 줄 알았거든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저들은 몰랐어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신 걸 알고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과 경외함으로 삶과 신앙의 변화가 일어났는데 저들은 눈앞에 계신 하나님은 안 보였고 그냥 사람들만 보였어요. 사람들만 속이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저들을 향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느냐? 너 하나님이 계신지 모르겠어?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할지 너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렇게 한 거야? 이런 의미였습니다.
이렇듯 저들의 숨겨져 있던 하나님 앞에서의 거짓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자, 도덕성을 말하고 있지 않죠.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성령을 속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영이 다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영적인 문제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다른 사람들처럼 단순히 성령을 받았느냐 안 받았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교회 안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다른 영의 사람들이 그렇게 숨어서 들어와 있던 마치 알곡과 쭉정이의 쭉정이 같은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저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었어요. 자, 교회 안에서 성령을 받을 수 있어요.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어떤 사람에겐 지금 나타날 수 있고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것이 문제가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데 거짓 영이 숨어 들어와서 그렇게 거짓 영이 마치 하나님의 백성처럼 행동을 하는 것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아나니아 삽비라는 아직 성령을 받지 않은 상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그 영적인 뿌리가 다른 사단의 또 마귀의 자녀라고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너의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현재 초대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던 성령의 역사는 영이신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고 있다고 해도 실제적으로 함께 하셔서 주도적으로 역사하고 계셨던 것인데 저들은 감히 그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성령을 사칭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모두가 성령을 받아 한 마음이 한 뜻이 되어 섬기고 있던 그 공동체 안에서 자신들만 그렇게 성령을 받지 못하던 이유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임했던 성령과 그 성령의 역사에는 분명한 영적 비밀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임에 참여한 누구라도 참여만 하면 누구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 분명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저들의 성령의 역사에는 먼저 사도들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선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성도들이 그 사도들의 가르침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또 순종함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받기를 위해서 전혀 기도에 힘쓰게 되었을 때 저들에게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심으로 함께 성령을 받았던 성도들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서로를 섬기게 되면서 모인 무리들 중에서 가난한 자가 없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습니까? 한 성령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가 하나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될 수 있었어요. 무엇 때문에? 무리가 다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다 받았기 때문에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서 모든 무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는 그 큰 은혜를 받음이 없다면 다른 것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또 친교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좋은 가르침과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 되게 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모여지고 서로 사람들이 마음이 합한다고 해서 그것이 교회일까요? 모여지면 교회인가요? 교회당에 모여지면 그것이 교회가 부흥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무엇으로 인하여 그렇게 되어지느냐가 중요합니다. 저들 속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을 선포하는 것을 빼고 단순히 그 교회 사람들은 서로 돕고 섬기며 구제에 힘썼다, 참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다라는 것을 말한다면요, 이것은 교회가 아니더라도 어떤 좋은 공동체 안에서도 그러한 일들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섬김과 구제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가 초대교회에서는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그렇게 섬김의 역사로 나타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나니아 삽비라는 겉으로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과 동일한 섬김과 헌신과 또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헌금하는 일들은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그 무리 속에서 무늬가 비슷하게 함께 어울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그런 무늬는 비슷해 보여도 그 속에 거짓 영은 하나님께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가 아닌 것을 하나님은 그렇게 걸러내셨던 것입니다. 비슷해 보인다고요? 그렇게 똑같이 그렇게 함께 비슷한 행동을 하고 있다면 아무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요? 교회는 그럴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다른 친교 모임을 가서도 다른 공동체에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시는 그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또 각 개인이 교회의 벽돌 한 장과 같이 각 개인이 하나하나가 성령으로 인하여 그 마디가 마디가 연결되어져서 그렇게 이루어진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성전이요 교회의 몸인 것입니다. 지금 저들이 죽인 것은 헌금을 작게 한 것이 아닙니다. 안 드렸어도 됩니다. 헌금의 문제가 전혀 아닌 것입니다. 저들은 저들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한 것입니다. 마치 자기네들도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흉내를 내고 있던 것에 대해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참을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성을 훼손한 것이었습니다. 구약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상징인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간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의 피가 없이는 감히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들어가면 즉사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가르쳐 주셨던 것인데, 이것처럼 지금 성령의 역사는 그 동일한 거룩하신 하나님의 실제성을 저들에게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던 것입니다. 만약에 저 부부가 자신의 소유를 판 일 때문에 바나바처럼 성도들에게 존경을 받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마도 저들의 말이 영향력이 있어서 복음을 훼손하는 심각한 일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도 오해하게 될 것입니다. 저들의 말과 행동들이 주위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초대교회에 아주 심각한 거룩을 훼손하는 일들이 그 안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에 일어났던 사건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임한 성령의 역사를 온전히 증거함과 동시에 사실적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데 오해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는 그 시작에 있어서 조금의 거짓도 조금의 부정함도 용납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의 신앙의 태도와 삶의 변화의 핵심에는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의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성령 하나님의 실제성이 그들의 신앙의 태도와 삶의 변화의 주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CCTV 앞에서 그 CCTV가 깜빡깜빡 거리는 것만 보아도 우리 행동을 함부로 못하잖아요. 악한 도둑놈도 절대 도둑질 안 합니다. 보고 있으니까. 그런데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 앞에 계시다는 걸 볼 때 우리의 신앙의 태도와 삶의 모습은 어떨까요? 변화되는 것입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막 변화시켜 주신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 앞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경외함의 비밀이 우리의 삶의 태도를 바꾸는 것이고 지난날엔 얻을 수 없었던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실제하신다면 우리 또한 성령 하나님을 속이거나 성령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 없는 신앙의 태도와 삶이 되도록 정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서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면서요, 우리 속에 조금 조금씩 아유, 전에 내가 모른 척 했는데 그래 하나님이 계시지, 아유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 조금 조금씩 우리의 삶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인식하는 만큼. 전에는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부정함을 아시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확 이끄시거나 즉사하지 않게 하시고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도 우리의 삶을 조금 조금씩 변화시켜가야 주십니다. 그것이 이번 주에 우리의 삶 속에서도 교회 안에서만 인식했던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또 우리 콜람데오의 삶의 모습이 조금씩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들로 회복되어짐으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은혜를 또 이번 한 주간 더욱더 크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교회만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은밀히 기도하는 숨은 골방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우리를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나는 또 우리는 모른 척 했고 또 안 계신 것처럼 스스로 눈을 가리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눈을 점점 열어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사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그렇게 함께 하시며 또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신앙의 태도와 또 삶의 모습에 변화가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또 이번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그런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하심이 더욱더 확장되는 은혜 속에 성령의 영향력들이 변화의 역사가 확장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크게 넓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